원희룡은 퇴진하라!
영리병원 강행하는 원희룡은 퇴진하라! 원희룡은 퇴진하라! 예! 민주주의 파괴하는 원희룡은 퇴진하라! 원희룡은 퇴진하라! 예!
운동본부가 제주도민 운동본부와의 면담에 한 차례도, 그리고 공론조사위원회는 그것을 바로 도지사에게 전달했습니다. 그리고 도지사에게 물었습니다. 공론조사 결과가 불허로 된 만큼 제주도청이 빨리 불허 결정을 통보하는 것이 소모적인 논쟁을 없애고 앞으로 저 녹지국제병원 건물을 어떻게 제주도민에게 좋게 쓸 것인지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결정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. 그때 제주도청 관계자의 답변은 바로 이러했습니다.